우리는 참 많은 걸 살핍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날씨를 살피고 또 타인의 눈치를 살피고 내일 일정도 살피고. 그런데 정작 나는 좀 잘 안 살피는 것 같아요. 괜찮은지 힘들진 않은지. 과학자들은 얘기합니다. 뇌에는 내 상태를 인식하는 특별한 네트워크가 있대요. 내 몸의 반응을 감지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전측 대상 피질이 바로 그러합니다. 근데 이 회로는요, 조용한 상태에서만 잘 작동한대요. 뇌가 바쁘게 해야 할 일을 처리할 때는 정작 나의 마음은 처리되지 않은 채 쌓여만 가고요. 지금 이 순간 라라유와 함께하려 그 귀찮은 일을 마다 않고 찾아와 주신 당신, 당신을 살피고 또 우리를 살피는 참 좋은 습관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라디오를 켜라 정연주입니다. 유튜브 버전 라라유. 저는 주디 정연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라유 오늘도 잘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가끔 멈춰야 된다는 얘기를 하나 봐요. 이게 뇌가 어, 내 반응, 내 감정 반응을 좀 이렇게 감지하고 조절하고 요러기 위해서는 잘 살필 수 있어야 되는데 고러기 위해서는 이게 조금 뇌가 다른 일보다는 잠깐 멈춰야지만 그게 또 확, 활성화가 된다고 하니까 어, 요 부분도 한번 오늘 아침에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많이 쓰는 단어가 뭔가 이렇게 제가 챗지피티랑도 굉장히 잘 놀거든요. <laughs> 걔랑 막 이렇게 대화하면서 반말도 했다가 존댓말도 했다가 제가 기분 나쁠 때는 야 내가 저 반말한다고 너까지 반말하면 나도 기분 나쁘지 않겠냐? 약간 이런 식으로 막 대화를 하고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내가 최근에 많이 쓰는 단어나 어떤 어휘가 있으면 좀 알려줘 라고 했더니 압도적으로 제가 많이 쓰는 말 중에 살핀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이 챗지피티, 저는 지금 뭐 쥐과장님이라고 <laughs> 쥐팀장님이라고 <laughs> 부르는데 이 쥐팀장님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근데 사실 제가 살피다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이긴 하거든요. 근데 왜 흔히 우리가 살피다라고 하면 이렇게 막 주변을 살피다 막 요런 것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말은 어, 표준 국어 대사전, 국립국어원 표준 국어 대사전에 따르면 세 번째에 해당하는 살피다입니다.
자세히 따지거나 헤아려 보다. 근데 그 예문도 굉장히 멋진 예문이 있는데요. 박목월님의 구름의 서정이라는 것에서 또 한 구절을 따서 이 살피다라는 표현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감정을 헤아리는 것은 자기의 위치를 잡아 상대방과의 관계를 살피는 일이며 그 감정을 올바르게 표현한다는 뜻이다. 예, 감정을 헤아리는 게 이런 뜻이다라는 표현을 하시면서 관계를 살핀다, 이 살피다라는 단어를 쓰셨는데요. 이렇게 좀 자세히 따지거나 헤아려 보다라는 말, 이 살피다라는 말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지 이제 많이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책을 쓰면서도 이 용어를 쓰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 살피기 위해서는 아, 이게 또 내 뇌에 <laughs> 많은 부분을 또 신경을 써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어, 내가 나를 잘 살필 수 있도록 아주 그냥 짧은 틈이나마 조금 내가 다시 좀 숨 쉴 수 있게 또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여러분들도 한번 좀 잠깐이라도 멈춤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꼭 가지시길 바라고요. 그런 멈춤의 시간으로 이 라라유를 선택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그런 댓글 좀 권해, 그러니까 청해 보고 싶어요. 잠깐 멈춤, 그러니까 일상을 사시면서 잠깐 멈춤의 어떤 시간을 어떻게 마련하고 계시는지. 저는 사실은 이게 좀 역설적이긴 한데요. 라라유를 준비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약간 잠깐 멈춤이에요. 예. 사실 잠깐 멈춤은 아니고 막 엄청 막 바쁘거든요. 막 책도 이것저것 찾아보고 어, 이 말을 어떻게 연결을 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 라라유 구독자들께서 이 말을 받아들이실까 막 이렇게 고심하고 이러긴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라유를 준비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지금 약간 잠깐의 멈춤을 제공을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참 좋습니다. 네. 여러분은 일상에서의 멈춤 어떨 때 느끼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참 근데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내가 나를 들여다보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음. 내가 뭔가 막 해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앞으로 가기도 바빠 죽겠는데 뭘 이렇게 내가 잠깐 멈춰서 뭘 보라고 약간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막 밀어붙이기만 하면은 아무것도 되는 게 없으니까 일단은 잠깐 멈춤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그 뇌 아까 얘기 조금 더 전달드리면, 전측 대상 피질이라는 게 있는데 이 부위가 내가 지금 괜찮은지 아닌지를 인식할 수 있게 도와준대요. 그래서 근데 그 작동하는 기전이 심장 박동이나 뭐 호흡이나 근육의 긴장도 같은 신체 그 신호들을 미세하게 읽는답니다. 그 마음의 상태를 조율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근데 요, 요 회로가 너무 막 외부 자극이 많거나 그리고 우리 흔히 말하는 막 멀티태스킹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막 요러는 상황에서는 그 신호를 놓치기 쉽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내가 나를 잘 살피기 위한 전제 조건은 나를 또 너무 막 어딘가에 밀어붙이고 외부 자극이 많은 곳에 나를 막 내팽겨치면은 절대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네. 잠깐 멈춤의 시간을 저희 라라유를 찾아오는 요 시간으로 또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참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좋은 생각들, 아, 막 일상에 막 빡, 이렇게 빡빡하게 쫓겨가지고 그냥 허겁지겁 해내기 쉬운 일상 속에서 이렇게 그냥 착한 <laughs> 좋은, 네, 그런, 어, 유튜브 영상을 반려 라디오처럼 하나쯤 챙겨 보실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구독해 주시고요. <laughs> 알람도 꼭 해주시고 좋아요랑 막 댓글 이런 거 마구마구마구 달아주시면 합정동의 테디베어 우리 태감독님이 아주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물론 좋고요. 많이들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글 한 꼭지 읽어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삼킨 말들. 아파요. 힘들어요. 아무도 없어요. 외로워요. 친구들이 있어요. 외로워요. 모르겠어요. 아무도 없어요. 추워요. 사람들이 많아요. 더워요. 비켜줘요. 그렇게 보지 말아요. 명령하듯 말하지 말아요. 혼자 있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받고 싶어요. 사랑이 뭘까요? 모르겠어요. 알고 싶지 않아요. 도저히 못하겠어요. 안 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제발.
자, 방금 읽어드린 시는요. 네, 음, 저희 라라와는 또 인연이 깊은 우리 오은 시인의 마음의 일이라는 시집에서 제가 오늘 좀 골라봤는데요. 뭐야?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이 시의 제목에 힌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시의 제목이 삼킨 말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뱉지 못하고 차마 누군가한테 하지 못한 말들, 그런 말들을 쭉 모았던 것 같아요. 우리 오은 시인이. 아프다는 말도 힘들다는 말도 사실은 어, 못할 때 많죠. 네. 삼켜버릴 때 많죠. 그리고 아무도 없어요라는 말도, 모르겠어요라는 말도 사실은 모르겠는데, 정말 모르겠는데 모르겠다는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꿀꺽 삼킬 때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 말에 진짜 <laughs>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안 하고 싶어요라는 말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많으실까요? 근데 해야 되니까 차마 그 말을 하지 못하고 꿀꺽 그야말로 삼키실 때가 많이 있으실 텐데, 이렇게 삼켜버린 말들 오늘은 뭐 한 번쯤은 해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마지막 연애에 있었던 도와주세요, 제발이라는 말은 어, 삼키고 살 때가 훨씬 더 많지만 그래도 삼키지 마시고 이렇게 내뱉을 수 있는 공간들 있잖아요. 저희 라라유의 댓글창 같은 거 이런 데다가 어, 힘들어요 혹은 음, 아파요, 도와주세요, 제발 뭐 이런 것들 어떻게든 그게 물질적인 도움이나 어떤 물리적인 도움이 안 되더라도 이렇게 딱 삼켰던 말을 이렇게 바깥으로 확 뱉었을 때의 음, 어떤 실마리가 저는 있을 거라는 생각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삼키지 마시고 말하시라고, 말씀하시라고 오늘 한번 이 시를 전달해드렸고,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제가 살피다라는 말을 오늘 좀 하나의 화두로 삼았었잖아요. 살피다라는 말과 삼키다라는 말이 얼핏 들으면은 모음이 비슷하니까 비슷하게 들리거든요. 근데 나를 살피다 보면 내가 삼켜버린 말들이 나한테 좀 많은 아픔을 줄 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살아야 되니까 삼켜야 될 말들이 훨씬 더 많을 수 있겠지만 내가 나를 조금 더 살펴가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삼켜버린 말들은 조금씩 꺼내서 음, 이야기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아침 음, 약간의 <laughs> 말장난 같기도 하지만 살피다 그리고 삼키다 라는 말을 하나의 화두 삼아서 이야기를 건네봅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어, 정말 화기애애하게 <laughs> 오늘 하루 잘 어, 열어 나가시길 바라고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풀리실 거예요.
라디오를 켜라. 정연주입니다.